1990년대에 일본의 이즈미회라는 그 암 환자들 한 800여 명이 모인 그런 자조 모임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그 함께 생활하는 그 암 환자들이 지켜야 될 그 규칙은 딱 세 가지였대요. 암을 이길 수 있다고 믿는 것. 두 번째는 채식하는 것. 세 번째는 운동하는 것. 네, 이것만 지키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기에 들어온 암 환자 95%가 생존 치유가 됐다고 합니다. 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물론 마음만 먹는다고 해가지고 육체적인 어떤 변화를 완벽하게 돌려내는 것은 저는 과학적으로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마음마저 무너져 버리면 몸은 더욱더 빠르게 망가질 수밖에 없겠죠. 이 암 환자들이 보여준 그 기적은 바로 나을 수 있다라는 믿음, 그 믿음을 실천했던 것, 여기서 바로 그런 생존 치료가 나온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이 한능검도 마찬가지예요. 네, 붙을 수 있다고 믿으셔야 돼요. 지금 맨 처음에 공부할 때 이거 할 수 있겠어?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이런 어떤 두려움이 있을 텐데요. 더더군다나 할 수 있다고 믿으시고 그냥 믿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열심히 완강까지 달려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진짜 합격하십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자, 그럼 지금부터 합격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갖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